2, 1. 가자.
가자.
가자. 깨보자, 한 번에. 호빵 bind 내가 걸었다?
어?
붙어줘.
bind가 날라가 버렸네.
나눠서 딜러는 게 낫겠지?
조심.
가운데 반응이전.
55초에 피 적게 한 방으로 모인다. 많이 남은 방으로 모인다. 55초에. 지금 아마 다른 방으로 모일 가능성이 높아.
네.
일단 파란 방으로 모이자 이제.
다른 방 가자. 까보자 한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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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까보자, 까보자. 집중해서 까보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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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으아.
까, 까, 까!
깠다. 아 깠다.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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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깠다, 깠다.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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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대박인데?
굿, 굿, 굿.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들어갔어?
아, 나의
파란 방?
파란 방 생겼어요.
파란방 생겼는데 그만큼 똥도 많이 떨어진다.
오케이. 이거 아마 우리 극딜기 다 빠져서 한 방에 깨긴 힘들 거야.
오 씨. 네네네.
내가 한번 오더를 해볼 테니까 가봅시다.
버닝전 깔렸어?
Bind 걸게. 아 뭐야.
아이고, 이동당했어.
이동된 채로 싸워. 어?
보라색 방 bind 걸게.
어?
어디 갔어?
리스.
어머,
걸었어.
어? 이거 해도 빠졌나?
해도 빠졌어요? 해도 쿨 55초.
아니 해도 어차피 해도 아껴. 2패에서 써.
아 오케이.
해도 1패에서 쓰는 거 손해야. 2패에서 써야 돼.
인정.
안 빠진 사람도
미리 쿨 돌리는 거일 수도 있지 뭐.
안 빠진 사람.
아 쿨 이미 돌려가지고.
해도 걸린 상태로 한 번 더 쓰면 해도 쿨 다시 도냐?
뭐가?
미리 쓰면 돌려.
아니 이거 이 걸린 사람들은 해도 안 받아.
야, 보라.
아, 그렇구나.
아, 그래? 야, 넘어가.
넘어가.
파란 방 빨리 넘어가.
이게 될라나?
이거 되겠는데?
되겠는데?
해도 한번 쓸게. 아, 아직 10초 남았다.
된 거답네. 어.
됐다. 나이스.
됐다.
야, 우리 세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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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쉘 걸고, 쉘 걸었고.
야, 죽지 마. 안쪽 끝까지 조심.
네.
와, 안경 맞았네.
나이스.
아, 잠깐만. Good, good, good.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케이.
저희 파란 방 생겼어요.
보라색 방도 생겼어.
굿.
좋아.
독딜 조금씩 들어가네.
프레이 이제 되지.
오라딜.
프레이 되지?
응.
응?
여기 번연이죠?
나이스. 다 까고 보라색 방에 모이자, 그냥.
네.
그냥 이동하는 거는 이동하게 냅두고, 파란 방 애들은 다 까고 보라방으로 와줘.
오케이, 보라방.
응?
네.
보라방.
닦았어. 이동.
보라방 bind 될 거라. 나 bind 없어.
내가
안경.
안경.
아, 나도 없네.
아이씨, 아이씨, 뭐야, 이거.
오씨.
옹찬님 스마이트 없어요?
스마이트 살게요.
네.
썼어요?
됐어.
바인드 됐고.
야, 무난해, 무난해. 우리 깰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그치.
할 수 있어.
해낼 수 있어.
윌 좀 가운데로 오고 못하나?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다 깠어, 다 깠어, 다 깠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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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우리 보라방 대기하자 그냥.
응.
보라방.
왜, 김혜진. 왜? 아, 왜?
어, 확실히 다르다. 길드 스킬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존나 달라.
<laughs> 진짜?
내가 이래서 연습 가서 한번 본 거야.
차이 보소.
내가 깰 수 있다고 한 게 이거 때문이야.
오, 안경!
안경.
끝까지 조심. 데카 1패에서는 최대한 아껴야 된다.
슬슬 뭐야, 이게. 슬슬.
1패에서 안 죽을 생각해야 돼.
아니, 옹찬님.
나이스.
우리 방이야.
이 방에 떴어.
착하게 살았어.
안경 조심.
안경 나이스. 좋았어.
좋아.
좋았어.
됐, 깼다, 깼다, 깼다.
야, 우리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깼.
진짜 잘하고 있어.
아.
옹차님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여기서 게이지 채우고 가야 되는데.
그쪽 들어갔지? 파란 방 들어갔지?
응. 여기 눈도 여기 떴어, 파란색에.
뭔 딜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나 프레이 40, 50초.
종서가 해도 써줘 이제.
아, 나 해도 1분 남았.
아니, 아까 떴어.
아, 썼어 이미? 오케이.
응. 형 해도 빠졌어?
아니. 2패 들어가기 전에 쓰려고.
아,
중지해놓고.
딜 바로 꽂자.
지금 물량 먹어. 아이고.
카데나 bind 있어?
아, 있어.
써, 그냥.
알았어. 이번에 쓰자.
죽기 싫은데.
아, 이런.
애도 까였나?
나 일부러 죽어야겠다 이거.
아,
아, 뭐야. 아. 피했다 생각했는데.
아씨.
이거 살았다.
피가,
아, 잠깐만. 밀격. 아, 안 돼. 나 이거 좀 천천히 할게.
예. 아, 죽을 뻔.
나 뭐 들어간 거 같은데, 지금?
어, 형, 뭐 들어갔다.
밑에 들어갔네?
오, 딱 형한테 들어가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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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프레이 아낄게.
아, 그렇지.
야, 딜 중지, 딜 중지.
아, 진짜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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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해. 나 그냥 걸어버렸는데?
맞아야 돼.
맞아야 돼요.
나 이거 나 이거 무적기 쓸게.
못 깨나? 나왔다.
맞아야 돼.
맞아야 돼요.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 피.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요.
피해야 돼. 어씨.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 자꾸 낚시 형태로 오네.
신기하네.
피하자.
피, 피, 피.
피해야 돼. 극딜 준비.
Nice nice nice.
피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직 bind 말고.
바인드 제가 쓸까요?
지금.
지금.
거미줄 조심.
바인드 썼어요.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아까랑 너무 차이 나는데?
이게 우리 노도핑이랑 도핑이랑 이렇게 심해. 그리고 우리 하면서 숙달 됐잖아.
다들 자신감도 생겨 가지고.
깰 수 있어.
그렇지.
무조건 깨 우리.
아, 잠깐만, 나 어디야? 여기 있다. 야!
야, 거미줄 없어졌으니까 지금 빡딜하자.
네.
아, 이런, 죽었다.
아이씨. 아, 이거 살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천천히 살게.
아, 거미줄. 야, 딜 준비, 딜 준비.
아니, 이미 근데
넘어가, 이거 넘어간다.
아씨.
이거 나머지 나 극딜 풀 채울게.
아!
야, 죽어있어, 죽어있어.
네네.
아직 패턴 안 나왔거든?
아, 2분이구나, 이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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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착각했네.
이거 죽어 있어도 미안. 그냥
내가 착각했다.
아니야, 그냥 버틸 겸 죽어 있는 거지 뭐.
음.
나 그럼 죽어 있을래.
나 이거 조금 피하는 연습할래.
개꿀.
게이지 아끼자.
어, 됐다.
나왔는데?
아, 나 망해.
아,
도도새 패턴 이후 죽었어?
어.
어.
2분 이후?
아,
1878.
저 살아나요?
미안, 미안. 아, 이거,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
근데 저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니죠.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맞, 맞.
맞아야 돼.
아이고.
피해야 돼.
다시 시작됐다. 거미줄 조심.
어이. 아,
죄송합니다.
바로 이게 나오네. 아이, 근데 아까는 너무 그 타이밍 0초 만에 죽어버려서 그건 인정이지.
맞아.
이거 bind 쓸게. 이거.
3패 때 아마 데카 많이 쓸 것 같으니까 다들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아껴야 돼.
이제
여기서. 아, 이게 왜 맞아? 판정 쓰레기야.
아, 난 이거 버텨야겠다, 그냥.
풀어.
아이고, 아이고. 아, 아직도 반대 패턴 잘 모르겠네.
엄마. 엄마. 오, 뒤집어졌어.
슬슬 오지 않네?
아니, 18분 8초.
쉣.
아이, 잠깐.
죽어있어.
오케이. 이거 어차피 내가 알아서 살아남을게. 어차피 이거 맞아야 되거든, 중간에.
이제 카운트다운.
와.
패턴 맞아야 돼요.
이거 패턴 봐줘야 돼.
맞아야 돼.
아씨, 이거를.
둘, 셋,
맞, 맞.
피해야 돼.
하나, 둘, 셋. 여기서 살아고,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하고,
피, 피, 피.
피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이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예.
아, 어이, 개 같은 거, 씨.
나이스. 야, 시작하자마자 바로 패턴 들어올 수도 있거든?
네.
무적기 쓰고 갈까?
바로 집중해야 된다.
일단 쉘 써줘.
그 한 분 무적 들어갈 거예요.
<clears throat> 쉘 쓰면 하얀 발 맞아도 안 죽거든.
나 bind 나야, bind 나야.
본진 오른쪽, 독관자랑 왼쪽.
네. 가만, 가만.
아, 그러면, 음.
그냥 제자리?
아, 프레임 바깥으로 가, 미친놈이.
행정님 앞으로 좀만 와주세요.
오, 맥댐, 맥댐. 오, 좋아, 좋아.
독관 오른쪽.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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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동 누구야? 아파.
가만히.
아, 안 돼.
피해, 피해, 피해.
아. 아, 지불해.
네.
그냥 질직노가 답인가? 제자리.
가만, 가만.
해야 돼.
그 왼쪽이 좀 더 빨리 차니까 왼쪽을 좀 더 많이 해주시면 좋을 거예요. 피, 피.
아, 죽어야겠다.
나 그냥 나는 바보 상태라서 괜찮아.
저 어쩔 수 없다.
안 돼.
나눠 피.
옹차 맥대 뽑아.
맥댐은 그때만.
피해야 돼!
아, 이거 피할 수가 없어.
아씨.
아, 이거 씨발 거미줄 안 되나?
저 혼란 걸리는 거 진짜 개같네.
대열 거미줄을 뛰어들 거야.
맞아야 돼.
맞아야 되는 뭐야. <laughs>
아, 이런.
나다. 나 왼쪽.
아, 제발.
다들 데카 많이 있죠?
나 8.
나 4.
저 네 개.
저 5 개요.
제발.
미안, 미안.
아, 나 이거 피하기 너무 힘든데?
이거 지워해줘. 지워주세요. 가만.
노란색이 내 거 아니?
내 bind 걸게.
아, 예전부터 노란색 썼는데, 항상?
어? 아니, bind 안 걸려.
바인드 걸까?
이씨.
나 왼쪽, 나 왼쪽, 나 왼쪽.
걸었어, 걸었어.
아, 걸었네. 오케이.
어.
아, 도 아니네. 가만.
오, 다리 두 번 연속 돌아오네.
가운데 버링 유자.
오.
야, 독.
이거 피해야 돼.
아,
아,
아씨.
아, 에테펑 눌렀는데.
빙 돌려가지고, 씨.
미안해요.
이거 피한다.
나 이 남았다.
나는 안 돼.
아이고.
뭐야, 나도 독이네.
왜 갑자기 독이 이렇게 많지?
조심, 조심.
이게
아니야, 이거 살아있는 사람만 그거야.
죽으면은 독감이 돼.
아. 아.
뭐야, 왜 죽지?
가만.
저 독이요?
프레이 언제 돼?
프레이 온이야.
피해야 되는데. 아, 아,
프레이 써줘.
프레이 켤게.
아, 제발. 그렇지.
나.
응.
앞에 또 나야, 또.
맞아야 돼. 피해야 돼.
피.
아, 씨. 버프 쓰고 있었는데.
어디야, 어디?
슬슬 bind 돌지 않음?
야, 지금 돌았.
피해야 돼.
아,
아, 진짜.
아,
<laughs>
다들 데카 몇.
아, 저놈의.
아.
짜증나게 하네.
오.
저 피하기 너무 힘들어, 파란 거.
제발.
아,
안 돼. 아씨.
아이씨.
Bind 써주셈.
Bind 쓸게요.
고고.
썼어요.
아, 이런.
10초 뒤에 무적. 안 되겠다. 무적.
맞아. 피.
아, 나 1 남았다.
아!
아, 못됐다.
아, 쉘 썼는데. 아, 쉘 못 썼어. 스봉 때문에. 아, 데카웃.
피해주세요. 저 그냥 혼자 쓸게요. 지금. 되게 풀 쳐가지고.
<clears throat>
야, 맥댐 갑니다. 맥댐. 맥댐이 안 뜨네.
깨고 싶다.
일단 무조건 깨긴 하거든.
네.
나 일단 5 남아가지고. 거미줄 하나하나 깨면서 천천히 가보자.
천천히 해, 천천히.
제발. 아.
피.
데카웃.
오케이, 오케이. 깰게.
파이팅.
깨세요.
아, 저기서 혼란을 해놨어.
근데 블래스트 시작이야.
죽기 껐어용. 오,
깼다.
몽컬. 몽컬, 몽컬.
블래스트 시작이야, 이 새끼.